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속함수의 성질과 사잇값 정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속함수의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요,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 이 두 함수가 x는 a에서 연속하고 있다라고 할 때 이 네 개의 성질이 성립한다라는 거예요. 더하거나 빼는 거, 실수배하는 거, 곱셈하는 거, 나눗셈하는 거, 어떤 걸 하든 모두 연속이 유지가 된다라는 성질이 있습니다. 따라서 덧셈, 뺄셈, 실수배, 곱셈, 나눗셈에 의해서 연속 여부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연속함수를 가지고서 계산할 때 편하게 하셔도 상관없다라는 뜻이겠죠. 다음 두 번째, 최대 최소 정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에요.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겁니다. 밑에 연속하는 이 함수 보실게요. 연속하는 함수 보면은 여기 x가 a일 때 최대의 값을 갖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? 그리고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c라고 표기해 볼게요. 그러면은 x는 c에서 최소의 값을 갖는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이게 왜 하필이면은 연속함수에서만 정의가 되느냐? 얘가 선조건이었잖아요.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해야 이 뒤에 있는 것처럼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요. 이게 왜 무조건적으로 에이비가 연속해야 되는 것을 무조건 깔고 가야 되느냐? 바로 이런 녀석들 때문이에요. 여기처럼 연속이 안 되면은 얘가 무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, 발산해버리기 때문에 최대값을 아예 못 가질 수도 있죠. 또 반대 이유로 아래쪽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는 최소값을 갖지 못할 수도 있어요. 이런 이유 때문에 반드시 연속이라는 걸 보장해야만 여기 있는 최대 최소가 나온다라는 게 반드시 증명이 된다라는 거예요. 세 번째, 이번에는 사잇값 정리 보도록 할게요. 참고로 이 내용은 아주 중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옛날만 하더라도 여기에서 킬러 문제도 많이 나오고 꽤 많이 써먹었던 내용 중 하나예요. 특히 얘는 방정식 또는 부등식 쪽과 써먹기가 매우 좋기 때문에 옛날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내용이에요. 어쨌거나 이 내용을 보자면 함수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요 연속이래요. 어, 똑같이 또 연속을 정의했네요. 그리고 에프에이, 에프비가 서로 같지 않다라고 했어요. 그럼 여기 어떻게 나오느냐?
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값이라고 할 수 있는 K가 있는데 이 K 값에 대해서 에프씨가 K를 만족시키는 C가 열린 구간 에이비에 적어도 하나는 꼭 존재하더라라는 거예요. 얘처럼 이렇게 연속함수가 있으면은 A하고 B, 여기는 에프에이와 에프비라는 Y값이 있죠? 여기 사이에 있는 K라는 Y값을 갖는 그 X값 C가 반드시 에이비라는 요 사이 안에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 사잇값 정리의 핵심적 내용이죠. 옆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속하지 않게 된다면 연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안 지나가고 이렇게 중간에 쓱 이렇게 통과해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연속이라고 하는 거를 체크해줘야만 이 밑에 있는 조건이 맞아떨어지는, 연속이 만족해야 되는 선 조건이 되겠죠? 얘는요, 활용처가 많아요. 왜냐? 예를 들어서요, 여기는 이런 문제도 조금 그리, 그래프를 다시 그려본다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에프에이가 뭐고 여기는 얘가 음수고 에프비는 오히려 뭐라면 양수라면은 이렇게 반드시 한 번은 뭐를 지나가야 되죠? X축, 즉 영이 된 경우를 지나가야 되죠? 그래서 얘는 어디에 써먹기가 좋아요? 얘는 그 에프씨가 영이 되는 경우에 써먹기 좋죠? 이러면은 반드시 성립해야 되는 경우가 에프에이, 에프비를 곱하는 게 음수, 즉 둘 중 하나는 양수, 둘 중 하나는 꼭 음수가 돼야 된다라는 이 내용으로 써먹기 아주 좋고, 이거 시험에 내신에서든 수능에서든 잘 나오는 녀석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여기까지 해서 연속함수의 성질과 사잇값 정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미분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